아! 아씨, 랭킹 1위네, 씨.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이기면 3만원 바로 가져갈 수 있는 구조예요. 3만원 바로 한 명 뽑아볼까요? 갑니다. 삥! 어! 아, 주쿠님 걸렸네, 씨. 빠꿈 킬러 갑니다. 아, 또 투수가 또 하필 또. 아, 씨, 투수 또 잠깐만. 아, 송유석이네 또 투수. 아, 망했네. 아, 투수 망했네 이거. 운도 더럽게 없네 진짜. 뭐야, 스트라이크 뭐야? 아, 뭐야? 뭐야 이거? 한가운데 뭐야? 이씨. 아, 안 쳐지냐? 아, 후원 감사합니다. 아, 진짜. 캐번 끝이니까 안 쳐진다.
기프트 카드 가자.
어, 왜 안 들어와 이거? 잡아라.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다. 나이스. 아우, 스킬 너무 좋다 진짜, 씨. 뭐야? 아, 진짜, 이씨. 아, 시작부터 뭐 홈런을 두 개나 쳐맞고 있어. 아, 미치겠네 진짜. 잡아라. 다행이다. 아, 2점 어떻게 되지? 됐다. 아, 2점 크다. 아, 2점 너무 크다. 아, 뭐야, 왜 한가운데 계속 던지는 거야, 왜 근데? 아, 왜 안 쳐지냐? 아, 왜 안 쳐지지 진짜? 아, 미치겠네 진짜, 이씨. 야, 이씨. 와, 미치겠네 진짜. 아니, 왜? 왜 안 쳐지는 거야? 야! 아, 드디어 안타 나왔다. 아, 야, 드디어 안타 나왔네, 씨. 점수를 내야 되는데. 야! 와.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진짜. 답이 안 나온다 이거. 아예 안 쳐지네. 야, 투수가 이렇게 많이 나냐고. 아, 적당히 차이 나야지 팀이, 씨. 와, 난 잡아줘. 아, 구대성인데? 뭐야? 아, 뭐야? 왜 꺼졌어? 아, 뭐 이래? 뭐 이래! 타이밍! 아, 이거 너무하네 진짜. 야, 그냥 해도 쉽지 않은데 이거. 아, 제발. 아, 안타 맞았네, 이씨. 병살. 아! 야, 이게 병살이 아니야 이거? 저기 또 파울이네 또, 씨.
병살나면 할만하다 이거. 다행이다. 아! 아우 씨. 아이 진짜. 아, 태급되네 이게. 9대3 뽑았는데 거기서 게임이 끊기면 어떻게 하냐. 끝. 아. 와, 잘 참는다 진짜. 너무 잘 참네 진짜. 아, 다행이다. 와, 천만 다행이다 진짜. 와. 아, 점수 안 줄 수 있었는데 진짜. 됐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한 점이라도. 야! 병살 안 돼, 병살 안 돼, 병살 안 돼. 아, 그나마 다행이다. 아, 씨. 그나마 다행이다. 아, 컸다요, 왜? 안 치워? 아, 돌겠네, 진짜. 아, 한가운데도 쳐도 못 치네, 이거. 야, 한가운데를 줘도 못 치네. 뭐 이래, 이거. 야, 씨, 뭐 이래, 게임이. 아, 게임 뭐 이래! 아, 진짜 나가지는 거 개역가네, 이거. 컨디션은 왜 안 치우면 또 왜 안 됐어? 야, 이거는 버그니까 인정하기 어려운데? 그냥 안 받을게요. 어? 아니야, 그래도 약속이니까 지켜야지. 약속은 약속이니까 상품 지급하겠습니다. 아, 첫 판부터 주네. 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어? 867789. 아! 아씨, 랭킹 1위네, 씨. 아, 또 송유석이야, 이씨, 진짜. 아, 맨날 이럴 때 송유석이냐고, 맨날. 아, 씨. 아, 맨날 이럴 때만 송유석이라니까, 맨날. 아, 이럴 때면 송유석이야. 선동열, 최동원이 나와도 쉽지 않은데, 이럴 때는. 아, 1이닝 못 막는다니까요. 1이닝 막고 교체가 아니고 1이닝을 막을 수가 없어. 1이닝을 아예. 아. 어? 투수가 이상한데? 왜 원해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원해면 할만한데? 야, 야, 야. 이 투수를 틀어야 돼, 이 투수를. 오케이! 아직 몰라. 아무런 직다. 아무런 직다, 아무런 직다. 좋아. 야, 아무런 직다야, 이 정도면. 아! 아, 제발. 3점은 내야 된다. 송유석이니까. 우와! 이게 들어오네. 선동열의 슬라이더, 진짜, 이씨. 오케이. 아, 하이패스톨이구나. 씨. 오케이, 잘 참았다. 와, 잘 참았다. 갖고 와. 좋아, 3-2. 이 상황에서 낮은 공 던질 가능성이 높죠. 높은 공보다는.
그렇지. 아, 이걸 어떻게 하냐. 아, 송유석으로 이걸 어떻게 하냐 이걸. 아, 택도 없네 진짜 이거. 좋은 팀한테는 송유석이야 맨날. 됐다. 안치홍 나이스. 나이스 안치홍. 에이스킬러. 일단 에이스킬 발동 안 하겠다. 아, 억까 한번 해줘야 되는데 이거 이기려면은 억까 한번 해야 되는데 억까가 터져야 돼 이거. 그냥 하면 안 돼. 아! 억까가 나한테 터지네 씨. 아까가 나한테 터지네 씨. 아, 홈런 너무 에바다.
쭈빼기.
아, 뭐야 이건 빠진 공이었잖아. 아, 후원 감사합니다. 아, 이건 빠진 공이었는데. 아, 진짜. 아, 어떻게 하냐 이거. 3점 어떻게 해야지 이거? 해보자 한번. 안 쳐진다. 안 쳐져. 안 쳐지네 씨. 아, 이것도 플라이야 진짜. 아, 옆에 송유석 걸려가지고 진짜 답답해 죽겠네 진짜 이씨. 아, 왜 송유석이야 거기서. 아, 너무 짜증나네 진짜. 아, 예배래. 스킬 좋네 씨. 됐다. 오케이, thank you. 점수 내주면 안 돼 더 이상. 아, 제발! 나이스! 1루! 오케이. 야, 하필 또 좌타킬러네 또. 아씨. 해줘. 됐다. 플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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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이! 어? 891. 홈런 3개를 때려도 동점이다. 이게 되겠냐 이게? 아, 투원. 아, 됐다. 아, 다행이다. 아, 9번. 야, 9번 <laughs> 최용훈데 이거? 병살 제일 많이 칠 것 같은 최용훈데?
와! 아! 와! 와! 야, 씨! 와! 가자! 야! 야, 아직 모르겠다. 이거 이러면 아직, 어? 아! 아, 그러지 맙시다! 아, 진짜. 아, 언끈 나오네. 아, 진짜, 젠장. 아, 초구 스텝 꽂아버리네. 제발. 야. 태거. 아씨. 한 점이면 안 되는데, 지금. 점수 더 내야 되는데. 안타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 안타 나와야 돼. 아, 꽂혀버리네, 스트라이크 이거. 와, 커터 뭐야 이거? 와, 커터 뭐야 이거? 커터 개사기인데 이거? 아, 커터 뭐야? 아씨. 커터 뭐야 저거? 뭐 스위퍼야 저거 뭐야? 안 쳐져! 뭐 이래. 안 쳐지잖아 이거. 어! 들어왔어 이거! 아! 아, 송유석 씨. 아, 오케이. 두 판 다 지금 지급했어. 말이 되냐 이게? 야, 세상에 날 억까하네 이거. 6만원 나갔어 지금 벌써. 지금 나 준비한 게 6만원이었는데 두 판이 벌써 끝났어 지금. 씨. 얼얼얼얼얼얼얼얼얼얼얼얼. 삥. 어. 왜 이렇게 센 사람만 걸리냐 이씨. 짜증나게 씨. 들어와야 된다. 들어와야 돼.
뚝배기.
똑딱이야 쳐줘야 돼. 오, 뭐야! 야, 이름 모른다. 야, 이름 몰라, 이름 몰라. 와, 슈퍼 똑딱이가 큰 거 쳤어.